부흥회에 한번 참여해 보세요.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거든요. 아름답게 준비된 하나님의 은혜 7주년 부흥회.
쌀쌀해진 날씨엔 따뜻한 커피 한 잔. 목구멍을 지나 마음까지 녹이는 한 모금. 마음을 녹여주는 하나님의 은혜 7주년 부흥회.
데이터만 무제한? 은혜도 무제한. 무제한으로 준비된 하나님의 은혜 7주년 부흥회.
컷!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셨습니다. 근데 데이터랑 부흥회랑 무슨 상관이야?
알 수 없이 끌리는 하나님의 은혜 7주년 부흥회.
참을 수 없는 이 맛. 코카콜라 7주년 부흥회.
광고가 왜 이래? 출근이나 해야겠다. 출근할 때마다 이 셔츠를 입어요. 가볍고 편하니까. 가볍고 편하게 준비된 하나님의 은혜 7주년 부흥회. 지금까지 없었던 단 한 번의 부흥회 꼭 참여하세요.